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승리하게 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읽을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23절로 2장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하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다. 내가 마음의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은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로 하면 너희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연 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하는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지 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요, 죄에 대한 징벌과 용서로 기쁨을 회복하게 하는 공동체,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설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1장 23절로 2장 4절의 내용은 성도의 기쁨을 돕는 자, 그런 주제로 제가 해설을 하겠습니다. 참된 사역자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닌 이타적인 선택을 합니다. 바울은 언제나 자기 위주의 삶을 살지 않고 타인 위주의 삶을 살았고, 자기 위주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위주의 삶을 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컸다 이 말이죠. 바울이 고린도 방문을 하겠다고 안 했어요. 사실 연기한 건데요. 이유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아끼고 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 간 거예요.
지금 바로 가면 여러 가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만났는데 상당히 껄끄러워할까요? 혹은 그들에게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 후에 어떤 문제로 인해 근심하게 되었죠. <clears throat> 만약 계획대로 방문을 추진했다면 문제를 일으킨 사람을 치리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고린도 교회에 분파가 생기고 이게 많은 문제가 생겼는데 언제든지 그 분파라든지 교회 문제가 생기는 데는 그 중심 인물이 있습니다. 그냥 생기는 건 아니에요. 교회 갈등이 생긴다든지 파벌이 생긴다든지 또 여러 가지 교회 안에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길 때는 거기 핵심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 한 인물이나 두 인물 혹은 그 인물을 추종하는 몇 명에 의해서 교회가 아주 난장판이 되기도 하고 큰 시험에 쌓이기도 하고 법정 다툼에 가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사람을 징계하여 쳐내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는데, 근데 이 교회는 바울이 가면 틀림없이 그 사람을 징계해서 내보내든지 오늘 하면 면직 처리를 하든지 또 기독교에서 퇴출을 시키든지 그럴 수밖에 없는 인물이 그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자, 그 일로 인해서 성도들이 또 근심이 생기잖아요. 목회자의 입장에서는 바울이죠. 자기가 세운 교회는 사실 하나님의 교회죠. 그 교회가 은혜롭고 평화롭고 참 모든 성도가 사랑을 받으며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데 지금 몇몇이 그 교회를 뒤죽박죽 엉망진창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내쳐야 돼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내치면 그와 하나 됐던 사람들이 또 문제가 생겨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그래도 같이 신앙생활 했는데 하고 관용적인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상처가 되고 그로 인해서 또 교회를 떠나거나 그만두거나 또 바울을 비판하거나 바울이 더 용서 관용이 적다 뭐 그러면서 바울을 또 흠잡을 그럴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가지 않는 게 낫겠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일단 유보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방문 계획을 변경해서 그들이 먼저 회개하도록 기다리는 거라. 내가 시간을 줘서 저들이 회개해서 돌아와서 바른 신앙을 갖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이고 또 교회를 세운 지도자의 사랑이기도 하죠. 그래서 신뢰와 사랑 가운데 기쁨으로 다시 교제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간을 줬던 것이죠. 바울의 넓은 마음을 그들이 모르고 또 바울을 욕을 하는 거야. 약속을 안 지킨다느니, 그럴 줄 알았다느니, 그 사람 못 믿을 사람이라든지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이제 불평을 하는 사람이나 비판을 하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어도 비판을 하고 나쁜 일이 있어도 비판을 합니다.
자, 어쨌건 바울은 고린도 전서와 후서의 사이에서 눈물의 편지를 썼다. 이렇게 3절로 4절의 말씀을 하면서 이 편지는 남아있지만 성도들의 기쁨을 돕기 위한 사랑에, 바울의 넘치는 사랑에 진심 어린 충고가, 고린도전서 전에 읽었지만 참 진심을 담은 편지였고 오늘 후서도 진심을 담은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 같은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를 사랑합니다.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교회를 사랑을 해야죠. 자, 근심하게 한 사람을 용서하라. 넓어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과 성도들을 근심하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한 명은 아닐 거예요. 제가 보기엔 여러 명 있을 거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그 사람이 했기에 바울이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하여 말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바울을 굉장히 대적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방했고요. 뒤에서 입에 못 담을 욕을 막 하면서 바울을 아마 이렇게 나쁜 사람으로 몰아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그를 성도들 앞에 권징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바울이 갔다면 잘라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 사람의 영혼은 다시는 되돌릴 수가 없고 또 고린도 교회 상처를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바울 목회 일생에 또 그게 아픔이 되고, 그렇게 해서 하여간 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기까지 시간을 줬던 것 같습니다. 권징의 목적은 사실 징벌이 아닙니다. 이번에도 당의 대표가 징계를 받는 걸 봤는데, 우리가 벌을 주거나 내치거나 잘라버리거나 그런데 목적을 두지 말고 그 사람이 회개하고 변화되어 진정으로 주께로 돌아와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데 목표를 두는 것이 맞아요. 그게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 성도들이 그를 용서하면 바울도 사도의 과대를 가지고 그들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울 자신에게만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이 아니고 교회 교인들에게도 크게 잘못했어요. 그래서 끝까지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리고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어요. 누가? 바울이. 그래서 용서와 연합을 파괴하는 것은 사실은 사탄의 계략이고요. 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 교회를 막 비방을 하고 다니고 주의 종들을 비방을 하고 다니고 교회가 막 망가지도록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속에는 사탄의 세력이 있습니다. 100%입니다. 오늘 우리는 늘 조심해야 돼요. 경계해야 돼요. 왜? 내가 그런 사탄의 도구가 되면 안 되니까요. 자, 그래서 용서는 사탄의 악한 계략을 파괴하는 일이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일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예수님의 심정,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 나를 본받아라 그러면서 이런 사람까지도 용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바울의 이 아름다운 마음 참 귀하지요. 이런 마음을 우리는 품을 수 없을까요? 주여, 나에게도 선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 우리 참사랑교회를 해치는 자가 되지 않게 언제나 건강하고 든든하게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살아야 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